교회력에 따른 PPT 매일 말씀 묵상 이천이십일 년 일월 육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본문 이사야 육십 장 일 절에서 육 절, 시편 칠십이 편 일 절에서 칠 절, 십에서 십사 절, 에베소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마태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시편 칠십이 편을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판단력을 왕에게 주시고 주의 공의를 왕의 아들에게 주소서. 그가 주의 백성을 공의로 재판하며 주의 가난한 자를 정의로 재판하리니 의로 말미암아 산들이 백성에게 평강을 주며 작은 산들도 그리하리로다. 그가 가난한 백성의 억울함을 풀어주며 궁핍한 자의 자손을 구원하며 압박하는 자를 꺾으리로다. 그들이 해가 있을 동안에도 주를 두려워하며 달이 있을 동안에도 대대로 그리하리로다. 그는 벤 풀 위에 내리는 비같이 땅을 적시는 소낙비같이 내리리니 그의 날에 의인이 흥왕하여 평강의 풍성함이 달이 다할 때까지 이르리로다. 다시스와 섬의 왕들이 조공을 바치며 스바와 시바 왕들이 예물을 드리리로다. 모든 왕이 그의 앞에 부복하며 모든 민족이 다 그를 섬기리로다. 그는 궁핍한 자가 부르짖을 때에 건지며 도움이 없는 가난한 자도 건지며 그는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불쌍히 여기며 궁핍한 자의 생명을 구원하며 그들의 생명을 압박과 강포에서 구원하리니 그들의 피가 그의 눈앞에서 존귀히 여김을 받으리로다. 이 말씀을 바탕으로 한 찬양 시편 칠십이 편 육 절 그는 벤 풀 위에 내리는 비같이 땅을 적시는 소낙비와 같이 내리리니 를 바탕으로 한 찬송가 삼백육십이 장 칠십이 편 십일 절 말씀 모든 왕이 그의 앞에 부복하며 모든 민족이 다 그를 섬기리로다 를 바탕으로 한 찬송가 백삼십팔 장을 부를 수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마음을 담아 드립니다. 왕으로 오신 예수님, 당신을 따르는 자들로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듯 세상을 바로 보고 판단할 수 있도록 도우시옵소서. 공평한 세상을 이루어 가난한 자와 강포에 시달리는 사람들이 평강의 풍성함이 가득한 세상을 이루는데 힘을 보태게 하여 주시옵소서. 권력을 쥐는 자들이 국민들의 안녕을 위해 몸바치게 하옵소서. 아멘.
첫 번째 말씀 이사야 육십 장입니다. 예루살렘이 받을 영광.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보라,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려니와 오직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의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니 나라들은 네 빛으로 왕들은 비치는 네 광명으로 나아오리라. 네 눈을 들어 사방을 보라. 무리가 다 모여 네게로 오느니라. 네 아들들은 먼 곳에서 오겠고 네 딸들은 안기어 올 것이라. 그때 네가 보고 기쁜 빛을 내며 네 마음이 놀라고 또 화창하리니 이는 바다의 부가 네게로 돌아오며 이방 나라들의 재물이 네게로 옴이라. 허다한 낙타, 미디안과 에바의 어린 낙타가 네 가운데에 가득할 것이며 스바 사람들은 다 금과 유향을 가지고 와서 여호와의 찬송을 전파할 것이며. 여호와의 영광은 곧 야훼 자신을 가리킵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남, 즉 야훼의 현현입니다. 시온은 야훼의 성읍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의 시온으로 불려집니다. 지리적 공간보다 그곳에 거하는 하나님과 그 백성을 가리킵니다. 야훼의 영광이 시온에 나타나므로 시온은 그 빛을 받아 빛을 발하는 빛고을이 됩니다. 빛이신 하나님이 함께하면 우리도 그 빛을 받아 빛을 발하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빛을 발해야 하는 이유는 세상이 어둠과 캄캄함으로 가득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받은 사명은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빛으로 진회색 영혼들을 비추는 것입니다. 이 일은 시급하고 필수적이어서 선택이 아니라 명령이 됩니다. 네 눈을 들어 사방을 보라는 하나님의 엄중한 명령이 내려집니다. 햇빛 좋은 날 이불을 널어 습기와 곰팡이를 제거하듯 캄캄한 세상의 어두운 영혼들에게 좀 더 밝은 빛을 발하기 위해 우리가 먼저 다시 하나님을 향해 그 빛을 한껏 받아들여야 할 때입니다. 두 번째 말씀 에베소서 삼 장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경륜의 비밀. 이러므로 그리스도 예수의 일로 너희 이방인을 위하여 갇힌 자 된 나 바울이 말하거니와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의 경륜을 너희가 들었을 터이라. 곧 계시로 내게 비밀을 알게 하신 것은 내가 먼저 간단히 기록한 것 같으니 그것을 읽으면 내가 그리스도의 비밀을 깨달은 것을 너희가 알 수 있으리라.
이제 그의 거룩한 사도들과 선지자들에게 성령으로 나타내신 것 같이 다른 세대에서는 사람의 아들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 이 복음을 위하여 그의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노라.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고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어졌던 비밀의 경륜이 어떠한 것을 드러내게 하려 하심이라. 이는 이제 교회로 말미암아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려 하심이니 곧 영원부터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정하신 뜻대로 하신 것이라. 우리가 그 안에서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감을 얻느니라. 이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이천여 년 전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신 예수님은 바울에게도 나타나셨습니다. 은혜의 주님으로 나타나셨습니다. 바울에게 은혜는 그저 덤으로 주어진 것이 아닌 소명과 관련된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이 하나님으로부터 뜻밖의 받은 것들을 은혜라고 하지 않고 이방인의 사도가 된 것을 은혜라고 합니다. 구체적으로 이방인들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되도록 힘쓰는 자가 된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인 것 자체가 은혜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웃과 함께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일에 동참하실 때에 은혜가 완성될 것입니다. 세 번째 본문 마태복음 이 장입니다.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경배하러 오다. 헤롯 왕 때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으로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왕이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물으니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이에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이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주현절에는 우리에게 오신 예수님의 탄생도 축하합니다. 예수님을 경배한 사람들 중에 대표적으로 동방으로부터 온 박사들이 있습니다. 이들이 유대인의 왕에 관한 상당한 지식을 가진 것으로 볼 때 아마도 바벨론에서 온 것 같습니다. 유대인들의 바벨론 포로 이후 바벨론 사람들은 유대인들의 메시아 기다림을 잘 알고 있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것은 아기 예수의 탄생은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방인을 위한 구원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동방 박사들이 보고 온 별은 바로 유대인들이 기다리는 메시아가 출현했다는 것을 알리는 표시입니다. 그러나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은 별의 존재를 알고 있으나 알아채지 못했습니다. 헤롯은 그 별의 존재를 부정하고 무효화시키려고 했습니다. 그들 주님에 대한 적대 세력들은 결국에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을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동방 박사들은 아기 예수께 경배합니다. 경배하다라는 말은 원래 무릎을 꿇고 절하며 예배한다는 의미입니다. 그와 같은 자세는 하나님이신 예수님에 대한 마땅한 태도입니다. 동방에서 온 박사들은 아기 예수님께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렸습니다. 이들 예물들은 매우 값비싼 물품들입니다. 예로부터 이 세 가지 예물에 대한 해석이 분분했습니다. 교부들은 그들이 드린 세 가지 예물을 상징적으로 해석했습니다. 그에 따르면 황금은 예수가 왕임을 의미하고 유향은 예수의 신성을 의미하며 몰약은 예수의 죽음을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종교개혁자 루터는 이 세 가지 예물을 가난한 사람이나 부한 사람이나 모든 그리스도인이 예수께 드려야 할 믿음, 사랑, 소망으로 해석하기도 했습니다. 독일의, 독일의 경건주의 주석가 벵엘은 세 가지 예물을 신앙적인 마음, 진실한 기도, 육체의 욕심을 죽이는 것으로 해석했습니다. 중세 말경에는 황금은 예수의 부모의 가난을, 유향은 마구간의 지저분한 냄새를, 몰약은 아기 예수의 건강을 위하여 주어진 것이라는 해석도 있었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동방박사입니다. 코로나 상황 속에서 교회에 대해 적대적인 이 땅의 상황에서 내가 드려야 한다고 생각하는 세 가지 예물은 무엇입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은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대신 주님으로부터 말씀을 듣겠습니다. 베들레헴에서 나신 아기 예수께 무릎을 꿇어라. 하나님 나라가 비천하고 순전한 자들을 위한 것이라는 진리를 받아들여라. 예물을 가져와라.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운 세 가지 예물을 베들레헴의 아기에게 가져오라. 황금은 네가 가진 돈, 유향은 성결한 삶의 경배, 몰약은 나의 고난과 세상의 고통을 나누는 것이다.